아, 얘는 소년인데? 왠지 모를 순수하고 깨끗한 소녀 같다. 나는 영원히 그녀를 위해 헌신하리라. 세상에. 금사빠잖아, 금사빠. 더 볼 건 없지 않냐? 더 볼 거는 없어 보이네요. 여기서 다른 곳도 한번 보자. 어? 집회실, 회의실, 예배실. 아, 여기구나. 아저씨, 여기 아저씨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요. 오, 롱다리야. 사과머리를 한 남자가 보인다. <laughs> 생긴 게 왜 이래! <laughs> 이런 이런, 이곳까지 사람이 찾아오다니 정말 드문 일이군요. 저는 프리트라고 합니다. 아, 네가 프리트세요? 길을 잃은 어린 양을 제각각의 운명으로 인도하는 것이 저의 사명. 뭔가 곤란한 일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아니, 그 이전에. 아가씨, 완전히 촉촉히 젖어있군요. 봐봐! 아, 맞네! 다른 애들도 아가씨라고 착각을 하네. 나만 그런 게 아니네. 다행이다. 내가 이상한 앤 줄. 이대로라면 감기에 걸립니다. 집회실에 난로가 있답니다. 집회실은 복도 끝 남쪽 문으로 들어가 서쪽 문을 통해 갈 수 있습니다. 고맙군. 끝이야? 그냥 옷 말리라고 하는 게 끝이야? 예배를 올린다? 뭐야? 아, 뭐야? 예배 3번 올려. 됐어. 그건 그렇고 정말 아름다운 아가씨로군요. 아니, 그보다 이곳을 찾아주신 인간분은 아가씨가 처음입니다. 여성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는 건 맞지만 엄연한 사내아이다. 서재에서 만났는데 이 아이에 대해 뭔가 알고 있나? 탑에 대한 정보라든지. 아니요, 전 계속 이곳 교회를 홀로 지켜온 몸, 다른 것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laughs> 사과가 교회를 운영한다! 이 탑을 만드신 신 아스트라이아님의 가호를 받아 영원히 그분을 위해 살아갈 것입니다. 아스트라이아? 처음 듣는 이름인데 교회라는 건 이 탑의 최상층을 말하는 건가? 이 층을 교회로 사용하고 있는 곳은 맞습니다만, 네, 아마도 최상층일 겁니다. 하지만 아스트라이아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보다 위가 존재한다 하셨습니다. 옥상에 존재한다는 말을 하셨죠. 조사할 가치는 있어 보이는군. 잘 있어.
교회에 숨겨진 문이 있다고 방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일단 몸 말리자. 야, 말려. 안 말려? <laughs> 그냥 여기로 인도하게 해가지고 조사를 하게끔 한다 뭐 그런 거야? 알겠다. 자, 천사의 시선 끝이라고 했지. 여기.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인다. 잠깐만. 메모? 잠깐만. RBG 모시기 그건 못 봤는데? 아니, 몰라. 잠깐만. RBG 모시기 뭐 어디에 있다고? 이 방 메모. 메모가 어딨냐? 아, 여기. 누군가의 메모가 보인다. 읽는다. 프리트 교회를 세운 지 벌써 몇 년이 됐지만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다. 고독하다. 그래도 나는 역시 아스트라이아님을 위해 헌신하고자 한다. 그분께서 계속해서 말을 걸어주시기 때문이다. 신내림 받은 건가? 하지만 최근 아스트라이아님의 정신이 불안정하다. 이 탑의 형태마저 바꿔버릴 만큼. 불, 불이 무섭다. 검은 괴물, 나이트코어. 여러가지 이야기를 중얼거리시곤 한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지금 현재의 RBG 불꽃으로 문이 열릴지니 라는 말이다. 대체 무엇을 암시하는 말인 것일까? RBG 불꽃이면 색상 맞네. Red, blue, green. 응? 근데 이 색깔이 어딨어? 불꽃. 불꽃? 어? 스크랩한 신문기사가 보인다. 으어년, 으어월, 으어일, 으어요일, 으어어 지방에서 으어어어 건물과 그 주위 집 모두 불에 타 사라졌다. 이번 화재는 난로에 남아있던 불씨가 원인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조사되었다. 화재가 발생한 지 10분 뒤 으어어어 건물의 주민인 으어어 씨와 으어어 씨를 감싸고 있던 으어어어 씨의 시체가 발견되었다. 으어어 씨의 시체는 으어으어어 으어으어이며 가슴 부근에 새장 파편이 관통된 상태였다.
건물이 전부 불탄 후 으어으어 건물의 주인 부부 아내인 으어으어 씨의 시체 역시 발견되었다. 전혀 도움이 안 돼. 향기로운 꽃, 귀여운 인형. 촛불 위에 붉은 불꽃이 하늘하늘 흔들리고 있다. 붉은. 어떻게 당신은 이 소년이 남자애라는 것을 알게 되신 건가요? 소녀라 의심치 않을 만큼 중성적인 매력에 무척 아름답습니다. 대답은 안 해주는 건가? 세 가지 색의 촛불이 존재한다 하더군요. 어? 전부 합하면 몇 개나 될까요? 뭐야? 아니, 힌트는 분명히 교회 안에서라고 했단 말이야! <laughs> 여기 안에. 안은 어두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들어가, 그래도. 이거야? 이거. 왜 어두워? 왜? 아! 오, 너. 잠깐만, 깨지면 어떡해. 야, 나 봐야 되는데 깨지면 어떡하냐? 야. 볼 수 있구나. 통과돼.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봐야 돼. 어? 와우. 다시 봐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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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스샷. 혹시 모르니까. 스샷. 아, 야, 잠깐만, 깨진 거. 깨져서, 불러오기. 들어가. 됐다. 되게 빨리 되네.
<laughs> 스샷 다 찍어놨지? <laughs> 스샷 다 찍어놨다. <laughs> 저것만 세면 되는 거죠? 저것만 센다고 해줘요. 저것만 세면 된다고 해주세요. 제발요. <laughs> 제발요. 자, 세볼까? 그거 색깔 순서대로 하는 거네. 잠시만요. 합치는 게 아니었어. 다 합친 게 아니라 집회실 쪽에서 소리가 들렸다. 집회실? 이거 따로따로 세야 되는 거네. 합치는 게 아니라. 어쩐지 이상하더라. 쉬. 어쩐지 뭔가 아닌 것 같았어. 저거 촛불이 깨진 이유가 진짜 있었네. 난로 속에 사람이 들어갈 정도의 구멍과 사다리가 놓인 게 가. 이 이후로는 세이브를 에헤 에헤 간다. 내려갈 수 있다는 건 아니, 내려갈 수 있대. 세이브를 할 수 없다고 하는 거는 여기서부터 엔딩 분기점 아니야? 멀티 엔딩이라 했는데. 어? 어? 뭐야? 어디로 가요? 미로야. 게시판 같은 무언가가 보이는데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다. 어? 아, 왜 그래? 썩은 진흙과 악취. 다 낡아버린 피아노? 아, 씨. 아, 침대. 응? 네 개의 하트를, 그 이와의 사랑의 결정을 네 개. 사랑의 결정? 찾아서 줘야 돼? 개귀찮네. 어두워 죽겠는데 어떻게 찾지? 야, 성냥 켜. 아, 안 돼. 성냥이 없다, 나. 성냥이 없다, 야. 나 성냥이 없다. 불 켤 게 없다. 안 돼. 사랑의 에.
괴물의 시체. 쫓아오는 거 아니지? 여기는 내가 처음 왔던 곳인데? 아닌가? 잠깐만. 괴물의 시체. 어째서 이 탑에 들어왔나? 어째서? 낙원을 망가뜨렸나? 낙원이요? 그대로 파티회장에서 계속 미쳐가며 내장, 뇌 모든 게 망가질 때까지 기분 좋게 계속 살아갈 수 있었는데, 아니, 죽을 수 있었을 텐데. 이 탑 안에서 죽는 것은 허락되지 않지. 하지만 그 성수는 이 탑의 모든 괴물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을 터. 헤헤, 하하, 히히. 안녕이다. 이 세상으로부터도, 이 끔찍하고 혼란한 세상으로부터도. 자세히 보니 작은 하트 모양이 오. 세 개. 세 개 더. 아, 뒤진다. 세 개 더. 내 이름은 나이트코어. 나에게는 한 명 쌍둥이 남동생이 있었지. 어릴 때부터 사이가 좋았어. 나도 동생도 예술 창작을 좋아해서 매일같이 그림을 그리고 서로 부어주곤 했어. 동생은 천재였다. 무얼 해도 잘했지. 그래서 난 동생도 동생 작품도 좋아했어. 모든 이들이 동생을 칭송하고 인정하고 좋아했다. 그러는 사이에 내 존재는 옅어지고 결국 사라졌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지. 그게 바로 리베랄. 하지만 리베랄 역시 동생생, 동생생, 동생생 동생에게 푹 빠진 사랑의 포로에 지나지 않았어. 결혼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난 동생을 찾아갔어. 동생은 내게 한 가지 부탁을 했지. 동생과 아내 리베랄의 그림을 그려달라고. 평소에 나였다면 부탁을 받고 기뻐했겠지만, 하지만 왠지 내 안 어딘가에서 질투나고 원망스럽고 부럽고 괴롭고 그런 괴로운 감정들이 한순간에 솟구쳤다. 줄곧 계속 부러웠던 거지. 나보다도 뛰어난 능력, 그리고 그걸 인정해주는 사람들. 너희는 진실을 알아야만 한다. 탑 옥상에 가는 방법은, 그 힌트는 분명 이 방 안에 숨겨져 있을 것이다. 예배실에 그 문이 열릴 테니. 예배실? 에. 맞다, 못하지. 하트는 나이트코어의 무덤. 여기 쪽에 하트 있을 줄 알았는데 없냐? 인간의 것으로 보이는 뼈. 하트가 어디 있을까?
이쪽은 내가 왔지? 왠지 안 좋은 예감이 든다. 내가 안 간 길이... 아, 미친. 여기 내가 안 갔나? 책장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책장 안에는 하트 모양. 오. 아, 이런데도, 아, 바닥에 무조건 있는 게 아니라 다 뒤져야 되는구나. 두 개 더. 두 개 더. 맘몬의 무덤? 맘몬도 죽었구나. 썩은 진흙악취. 안 보이는데. 아, 어디 있는 거야? 아스트라이아의 무덤. 아스트라이아의 무덤도 있네? 이쪽에 하트 있을 것 같은데. 오래전 시든 것 같은 식물. 없냐? 진짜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쉣. 어딨지? 하나도 안 보여! 어두워! 어딨지? 길 잃겠다. 어? 이거, 이러는 거 보니까 이쪽에 있나 본데? 작은 하트, 오케이. 한 개 더. 한 개. 한 개. 내놔. 하나 더 내놔. 아, 길이 안 보여. 개어두워. 아, 진짜 이거 보시는 분들이랑 하는 사람 감마 차이 개쩔어요. 안 보여. 보는 사람들도 이거 보일라나? 이쪽은 다 한 것 같으니까 아래로. 오케이. 하트 모양 잎을 이어 붙이자 네잎클로버가 됐다. 오케이. 야, 비켜. 야, 비켜. 야. 어? 몰라. 뭐라고? 영문 5글자를 입력하면 열리는 보물상자가 보인다. 영문 5글자? 응? 영문 5글자?
셋, 넷, 넘는데. <laughs> 아스트라이아 넘는데. 아, 뭐지? 뭐지? 아, 내가 생각하는 거 다 6글자인데. 아, 뭐지? 오마케. <laughs> 모르겠다. 아, 뭐지? 뭘까? 저 여기 맨 아랜데. 거기 어떻게 가냐? 아이씨. 하나도 안 무서워. 괴물의 시체. 너희들 알고 있나? 이 탑 안에서는 아스트라이아의 힘에 의해 머리가 잘려도 심장이 멈춰도 절대 죽지 않지. 너희가 그 성수를 탑 밖으로 가져가면 우리도 겨우 죽을 수 있게 되는 거야. 아파, 아파, 아파. 움직일 수도 없는데 움직일 수 있다면 죽은 거나 마찬가지던데. 벌레가 날 좀먹고 있어. 가려워, 아파. 아이고. 그 입력이래. 내 클로버 누구한테 줘? 어딨어? 주는 애 어딨어? 아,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돌아서 가야 되나? 주는 거야? 준다. 고마워. 옅은 빛을 내는 작은 별의 파편이 바닥에 떨어져 있다. 가져가. 별의 파편을 손에 넣어. 오! 밝아! 병의 파편과 물이 들어간 병 펜던트가 공명하는 것처럼 빛을 발한다. 넣는다. 오케이. 조금 밝아졌구만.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다 낡아버린 피아노. 저거, 그거, 영문? 힌트 있었니? 클로버. 클로버도 6글자잖아. 그럼 대체 뭐지? 아, 저 보물상자 풀어야 되는데. 이거. 5글자를 입력하면 열리는 보물상자. <laughs> 이건 마몬이잖아. 맘몬이 아니라. 아, 베리아. 뭐지? 괴물. 괴물? 괴물도 5글자는 안 되는데. 봐봐. 몬스터도 아니고 소년. 소년 5글자까지가 아니라 5글자인 거 아닌가? Kid. 뭐지? 아스트라이아도 아니야. 괴물도 아니야. 소년도 아니야. 베리아도 아니야. 맘몬도 아니야. 별. 별?